누가 나보다 빨리 잘 되는 걸 보면 질투가 났다. 그 마음을 감추려고 애쓰면서 속으로는 그 사람을 분석했다. 무엇이 다른지, 어떤 비밀이 있는지 찾아내면 나도 곧 그 자리에 갈 수 있을 거라 믿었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. 질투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야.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 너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려주는 신호야. 사람은 각자만의 길이 있고 그 길은 서로 다른 시점에 열려. 남의 속도를 따라가려 하면 길이 어긋나고 결국 돌아가야 하는 순간이 오더라고. 그래서 너의 시간을 기다려야 해. 기다리기 참 힘들지? 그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하루하루를 원하는 모습으로 채워봐. 마치 이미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선택해봐. 그렇게 쌓인 하루들이 어느 순간 길을 당겨와서 단숨에 그 자리에 서 있는 너를 만나게 될 거야. 지금은 믿기 어렵겠지? 그렇게 쌓인 하루들이 길을 당겨오는 건 너가 매일 같은 방향으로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야. 그 신호를 받은 기회와 사람과 상황이 너와 만나기 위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할 거야. 그래서 어느 날 단숨에 그 자리에 서 있는 너를 만나게 되는 건 우연이 아니라 너가 매일 불러온 결과라는 거 잊지 마.